근데 사람이 없다라는 말을 하기 전에 나는 사람이 없는 것인가 아니면 애터미에 감동이 없는 것인가를 한번 꼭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진짜로 감동이 있는 사람은 감동을 전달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돈 벌 욕심만 있으면 안 돼요, 그게. 감동 전달이 안 돼요. 우리는요, 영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상대의 말 속에 이미 다 알아요. 저 사람이 나를 속이려고 하는 건지, 저 사람이 나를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건지 다 안다고요. 다 알아요, 다. 그래서 결국은 이 사업에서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건 감동을 주는 것. 왜 감동을 줘야 돼요? 감동이 뭐예요? 마음이 움직이는 거잖아요. 마음이 움직여야 돼요. 상대의 마음이 움직여야 돼요. 근데 마음을 움직이는 제일 좋은 방법은 감동을 주는 거예요. 근데 감동을 주는 건 어떻게 감동을 주냐? 내가 감동받은 걸 얘기하면 돼요. 상대를 감동시켜야겠다라고 접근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안에 감동받은 게 있어야 된다. 그럼 감동받은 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박한길 회장님에게 감동받을 수도 있고, 애터미라는 이 기업에 감동받을 수도 있고, 또 제품에 감동받을 수도 있다. 세미나 가서 감동적인 승급식을 봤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 감동을 얼마나 잘 상대에게 전달하는가. 그러니까 사람이 없는 게 아니라 나에겐 감동이 없는 것이 아닌가라는 것도 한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다. 자, 이제 애터미 얘기를 좀 한번 해봅시다. 애터미라는 이 회사는요, 2006년에 방판으로 시작해서 2009년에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정식 허가를 받고 이제 영업을 했죠. 했는데, 자, 2024년이 됐어요. 그러면 몇 년 흘렀냐? 15년이 흘렀습니다. 15년. 여러분, 15년이라는 시간은요, 어떤 시간이냐면, 우리 기성세대가 이런 얘기 많이 하죠. MZ세대 얘기 많이 합니다. 그죠? MZ세대는 뭐예요? 새로운 쥐 이름이 아니죠. 뭐 생쥐나 하얀 쥐처럼 그런 쥐가 아니고 M세대, Z세대를 붙여서 이제 MZ세대입니다. MZ세대. 근데 이 세대를 결정할 때요, 15년 단위로 하는 거 알고 계셨어요? 한 세대를 구성하는 게 15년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M세대는 몇 년생이냐? 1980에서 94년 사이에 태어난 세대. 저죠, 저. 저 M세대입니다. 혹시 M세대이신 분? 어유, 그래도, 어우, 두 분 있어. 김정미 사장님이랑 이준서 사장님. 딴 사람들이 못 볼까봐 이렇게 이럴 때는 막 자신있게 들잖아요. 우리가 막 독서 공유하실 분 그러면, 이렇게 하다가 막, M세대, 형님 누님들 잘 보세요. 저 M세대입니다. 막 이러면서.
<laughs> 예, 맞아요. 아주 좋아요. 예, M세대. 15년 주기입니다. Z세대. 1995년부터 2010년생. 그러니까 15년이면 한 세대가 끝난 거예요. 여러분, 애터미가 한 세대가 끝났어요. 2009년 그리고 2024년 한 세대가 끝났다. 그러면 한 세대가 돌잖아요. 그럼 어떤 일이 생기냐? 사람이 달라집니다. 사람이 달라져요. 좀 달라집니다. 자, 그런데 애터미 내부도 달라졌어요. 어떻게 달라졌는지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애터미 초창기에 돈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회장님도 신용불량자, 사업자들도 신용불량자, 초기 리더들 신용불량자, 그러니까 회장님이 왕신용불량자의 거지 왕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그 없던 시절의 애터미가 계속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첫 세대는 어떻게 하냐? 어떻게 볼 수 있냐면 폭발적 성장기였어요. 성장기. 폭발적 성장기. 네, 성장기입니다. 그래서 초기에 오신 분들이 회장님과 함께 성장하면서 성공자가 됐어요. 성공자가 됐어요. 그럼 15년이 지난 애터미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성숙기로 가고 있습니다. 성숙기. 성숙기. 물론 제2의 성장기가 올 수 있죠. 올 수 있어요. 올 수 있는데 일단은 성숙기로 간다. 여러분들이 전쟁터에 나갔어요. 여기 계신 분들이 지금 다 전쟁터에 나갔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싸워야죠. 전쟁터에 나갔으면 싸워야죠. 싸워서 뭐 해야 돼요? 싸워서 뭐 해야 돼요? 이겨야 돼요. 승리해야 돼요. 승리. 여러분, 전쟁에 나가서 승리를 못하면 죽어요. 그죠? 죽습니다. 저는요, 애터미 사업이나 전쟁이나 사실은 똑같다고 봐요. 애터미는 우리가 지금 어떤 전쟁을 하는 거냐? 경제 문제에 대한 전쟁을 하는 거예요. 가난과의 전쟁을 선포한 거예요. 그래서 애터미를 시작했다? 어떻게 해야 하는가? 뭐 해야 돼요? 반드시 성공해야 돼요. 여러분이 성공이란 결과값을 반드시 가져야 되는 거예요. 저는 실제로 그런 생각밖에 없어요. 애터미에서 반드시 성공한다. 근데 제가 초창기를 돌이켜보면 처음에 애터미 한다고 했을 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이구 너 정말 훌륭한 선택했다고 했겠어요? 아니면 다 뜯어말리는 분위기였을까요? 다 뜯어말리죠. 저희 어머니가 특히나 막 몸져 누워서 막 뒷골 잡고 막, 왜냐, 아들이 하나 있는데 애들이나 잘 가르치지. 뜬금없이 다단계를 한대. 그래서 저희 어머니 화장대에 애터미 화장품이 있었다니까. 저는 그게 애터미 화장품인지도 몰랐어요. 왜? 애터미를 몰랐으니까. 근데 애터미를 제가 딱 시작하기로 결심하고 어머니 화장대를 보니까 애터미 그 6종 토너하고 로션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저희 어머니가 수원 계시는데, 야, 애터미가 이미 다 쓸고 지나갔는데 네가 뒷북쳐서 어떻게 성공하겠다고 하면서 2년간 반대를 했어요. 2년간.
2년간 그래서 엄마를 보지 말자. 이렇게 결심을 하고 그 다음에 저를 그렇게 사랑하던 우리 셋째 이모가 계셨어요. 셋째 이모가 저 세일즈 마스터 도전할 때 96년식 아반떼를 타고 군산에서 용인까지 그 밤 10시 넘어가지고 도착해가지고 세일즈 마스터 도전 기간이니까 PB가 얼마나 많이 필요합니까? 저는 참고로 500만 PB 거의 다 제가 했습니다. 네, 세일즈 마스터 갈 때. <laughs> 그래서 그 화장품하고 동영상, 뉴스 동영상 틀어주고 쫙 했더니 저희 이모가 지금도 미용을 하시고 30년 넘게 지금 미용하고 계시는데 용인에서. 야, 준식아, 나는 설화수 쓴다. <laughs> 그래가지고 화장품은 안 쓰시고, 야, 책 시술도 있다. 아니, 얘 제일 나를 아끼던 이모인데 안 도와준 거 내가 봤을 때 분명히 엄마가 그 로비를 했어. 그래가지고 이제 터덜 터덜 밤 11시에 어쩔 수가 없다. 여기 또 눈에 막 피곤해가지고 여기 다래끼 나가지고 눈은 막 이렇게 팅팅 부어있고 <laughs> 터덜 터덜 내려가가지고 자동차를 딱 타가지고 시동을 거는데 이모가 내려왔죠. 미용실에서 그 상가에서 내려왔어. 아, 막 문을 두들겨가지고 야야야야야 준식아. 그래서 왜요 이모 그랬더니 아, 야, 그 화장품 한 세트 놓고 가라. 오, 왜요 안 쓰신다면서 그랬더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화장품하고 치약이랑 칫솔이랑 다 놓고 가라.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모부가 방 안에서 듣다가 아니 저 멀리서 조카가 오는데 그 돈 얼마 하지도 않는 거 왜 안 사주냐고 뭐라고 해가지고 이모가 샀어요. 근데 우리 이모는 특장점이 있어. 절대 허투루 버리는 건 없어요. 그 이 화장품을 썼죠. 그러고 나서 일주일 뒤에 야, 이 설화수 정말 오랫동안 진설라인만 썼거든 우리 이모는. 근데 야, 이 화장품 진짜 촉촉하다. 그러면서 이모가 또 나중에 많이 소개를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처음에 여러분들이 애터미를 선택하는 순간 주변에서 그 고운 시선으로 안 봐요. 왜 다단계니까. 왜 그거 하려고 해 하는 사람들이 많다. 또는 뭐 아예 제품 싸고 좋지만 아유 나는 사업 안 해. 이렇게 여러분들이 거절을 정말 많이 받는다는 거예요. 결국 이거 뭐예요? 욕 먹는 거예요. 욕 먹는 거. 여러분들이 시작하면 욕 먹어. 근데 그만두면 바가지로 먹죠, 욕을. 거봐, 내가 안 된다 그랬는데 왜 그거 굳이 우겨가지고 컵봐도 안 됐잖아. 이렇게. 제가 그래서 애터미 하면서 2년째 됐을 때 저에게 했던 얘기가 있어요. 야, 어차피 어머니도 반대하고 주변 사람들 다 반대하는 걸 시작했으니까 나는 IBM이다. IBM이 뭐예요? 이미 베린 몸이다. 그래서 성공을 못하면 어차피 욕을 또 바가지로 배 터지게 먹어야 되니까 오기로 깡으로 이건 무조건 성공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애터미를 시작했다는 지금 이 순간 머릿속엔 오로지 나는 반드시 성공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성공한다. 이 말만 계속 되뇌어서 들려주면 돼요. 그럼 애터미는 성공할 수밖에 없어. 왜? 두 줄 무한 단계로 나가는데 글로벌로 100% 인정을 해주잖아요. 확률적으로 반드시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나와요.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반드시 나오게 돼 있다. 근데 그걸 무한 단계로 인정해 주니까 그 사람이 일으키는 모든 매출을 내가 몇 단계에 있든지 100% 인정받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애터미 사업이 또 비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성공하겠다, 기필코 성공하겠다는 마음으로 하셔야 된다. 여러분, 적당히가 없습니다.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그 최선에 대해서는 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이게 이제 한자로 보면 최자가 최고라는 뜻이죠. 예, 가장, 가장 최자. 그 다음에 선자가 착할 선자를 써요. 근데 이 착할 선자를 쓰는데 회장님께서 정선상략 얘기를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정선상략. 야, 내가 기업을 운영하면서 최고의 전략은 정직과 선함이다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하세요. 여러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정직하다는 게 뭐예요? 정직하다. 정직하다는 게 뭐예요? 정직한 건 손해가 나더라도 약속을 지키는 게 정직한 거죠. 그죠? 손해가 날 것 같아서 바꾸는 게 아니라 손해가 나더라도 내가 약속을 지키는 것. 즉 손해 볼 줄 아는 게 정직한 거예요. 정직한 사람들이 손해를 볼 줄 알아요. 왜? 정직하니까 손해를 보는 거예요. 자, 선하다는 거, 착하다는 게 뭐냐? 착하다는 게. 착하다는 거. 착하다는 게 뭡니까? 착한 건 나의 이익이 아니라 상대의 이익을 먼저 구하는 것. 성경 말씀에도 그런 얘기는 정말 많이 나오죠. 발도 내 발 씻는 게 아니죠. 상대의 발을 씻겨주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대의 이익, 상대의 이로움을 먼저 구하는 것. 그게 착한 거예요. 여러분은 정직하고 착하십니까? 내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나는 정직하고 착한 사람인가? 저는요, 제 자신에게 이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된다. 이걸 10년째 하고 있어요. 10년째. 10년째 최선을 다해. 적당히 하지 않겠다. 최선을 다하겠다. 요게 무슨 사진이냐면요. 오늘 아침에 4시에 일어나가지고 용산을 갔습니다. 서울 용산구 네, 군산에서. 이게 아마 한 5시 한 30분쯤 찍은 사진일 겁니다. 고속도로 타고 올라가면서 아침 5시 30분. 그래서 용산 가가지고 오전 9시 미팅부터 했어요. 그러고 나서 어두울 때 나가서 어두울 때 돌아오죠. <laughs> 오늘 이제 좀 전에 돌아와서 지금 줌 미팅 킨 거예요. 저는 정말 제 스스로 부끄럽지 않을 정도로 최선을 다해요. 저는요, 박한길 회장님 뵈면 회장님이 강의할 때 엄청 큰 소리 치잖아요.
일 똑바로 하라고 하고 막 열심히 하라고 하고 막 그거 갖고 힘드냐고 하고 뭐라고 하시는 이유는 회장님이 지금도 정말 열심히 일을 하세요. 70이 다 된 회장님이 2조 5천억의 글로벌 기업을 만든 회장님이 지금도 해외 다니면서 세미나 하죠. 그 다음날 사경회 해죠. 한국에서는요. 석세스 세미나 끝나고 드림이 학교 가요. 여러분 드림이 학교 어딘지 아시죠? 성경을 기반으로 아이들 가르치잖아요. 거기 가서 새벽 4시까지 선생님들이랑 토의하고 지금 캄보디아에 의대 세워야 돼요. 그거 설계도면 다 보고 하나하나 검수하고 일을 정말 많이 해요. 그러면서 회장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나는 이번 생은 안 쉰다. 죽어서 천국 가서 쉴란다. 있는 동안은 내가 계속하겠다. 왜? 당신들이 아직 성공을 못했으니까 내가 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어떻게 해요? 그럼 나도 그렇게 해야지. 난 회장님보다도 젊은데. <laughs> 회장님보다도 젊은데. 아이고, 해야죠. 리더는 자는 게 아니다. 잠깐 기절했다가 눈 떠서 또 해라.